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사야를 살펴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크실까? 대체 어떤 사랑과 마음을 가지셨길래 이렇게 품고 또한 아끼실까? 이런 부분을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장부터 39장까지의 긴 스토리는요, 너희의 잘못으로 치겠다, 너희의 잘못으로 벌을 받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쭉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앗수르와 바벨론이라는 몽둥이를 들고 너희들의 잘못을 꾸짖겠다. 그렇지만 이제 40장에 넘어가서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이야기로 1절이 시작이 되죠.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님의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요? 사랑하니까 혼내는 거죠. 안 사랑하면 아예 이야기조차 하지 않을 겁니다. 또한 그렇게 사랑하기에 혼이 나서 풀이 죽어 있을 그들을 위로할 수 있을 거라고 또한 생각이 들기도 해요. 40장부터의 이야기를 쭉 살펴보면요, 하나님을 떠난 그들을 오히려 위로하고 돌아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절절한 이야기의 말이 하나하나 녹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이야기는요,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이제 맹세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기독교는요, 이제 언약의 종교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구약에는 하나님과 언약의 내용이 넘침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을 잘 이해하면 하나님을 잘 알아갈 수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이제 나와 있는데요. 물로 이제 모든 것을 쓸어버린다라고 이야기하셨고, 그리고 나서 정말 쓸어버리셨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뭘 보여주냐면 이제 무지개를 보여줍니다. 이 무지개는 뭘 상징하는 거냐면 이제 물론 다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언약의 징표이죠. 마치 그런 것과 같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언약의 얘기를 다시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면 정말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가 죽어야 할, 우리가 붙잡아야 할 유일한 가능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언약하지 않고 만약에 심판하기로 작정하셨다면요, 여기 지금 들으시는 분들, 누가 과연 감히 하나님의 그 심판을 피할 수 있으며 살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한 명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유일하게 우리들이 붙잡아야 될 가능성은 그분의 언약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어떤 행동, 행위를 가지고 그들이 포로에서 자유케 된 게 아니라 그저 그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하심을 때문에 그들이 자유케 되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가 오셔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고 언약을 맺으셨죠. 그분을 믿고 그분 안에 들어오면 영원한 심판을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한번 그 시대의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포로 신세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량한 신세. 특히 자신들의 그 잘못과 이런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떠났고, 그리고 이제 떠남의 결과가 지금 얼마나 그 두려운지 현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인지하고 있는 그때에 본문의 이야기는 그런 단절의 이야기에서 회복의 이야기로 바뀌는 거죠. 또한 무너져가는 그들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결과가 어떤 공동체가 되는가? 결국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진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워하지 못할 것이라. 그러니까 뭐가 돼요? 평화와 그리고 정의가 넘치는 공동체. 그게 교회임을 얘기합니다. 교회라는 것을 이제 생각을 했을 때에 정말 그런 공동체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평화가 정의가 넘치는 공동체. 그렇기 때문에 1장부터 39장의 긴 이야기를 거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무슨 이야기입니까? 1장부터 39장의 이야기가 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죄인임을 자각하는 시간을 좀 가졌다라고 생각을 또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엄벌에 처해야 한다는 그 이야기는 또한 우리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이지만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 자기 사랑과 자기 중심성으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그런 자를 버리지 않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전적으로 또한 은혜로서 회복시키시고 언약을 체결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죠. 그리고 부르셨습니다. 뭐로? 에클레시아, 교회로요. 그래서 교회는 평화와 정의가 넘치는 공동체, 대안 공동체라는 겁니다. 아까 어떤 자신의 잘남을 드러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죄인임을 자각하기 때문에, 날마다 죄인임을 인정하기 때문에, 죄인임은 날마다 죽어야 하기 때문에, 주님이 없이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기 때문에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저버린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가 되도록 내버려 두셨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들보다 하나님이 더 아파하셨다는 것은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진노를 거두시고 찾아오셔서 사랑으로 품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그분의 그 사랑과 그 절절함을 이 하루가 느끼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들에게 맡겨진 상황과 환경 속에서 그 사랑을 경험하고 또한 그 사랑을 나누며 평화와 정의가 넘치는 또한 회복된 자녀라는 건강한 정체성을 가진 복된 하루가 되는, 또한 오늘 복된 하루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늘 하루를 말씀으로 부르신 주님, 하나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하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단절된 상황, 안타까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언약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깨우치시고 또한 부르시고 또한 평화와 정의의 공동체로 삼기를 소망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하셨고 그 사랑으로 자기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것을 믿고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근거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도 이 하루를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주님을 붙잡고 보여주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